이 차분하고 좀내성적여 보이는 사람 아니면 침착해 보이는 사람 한테도 이제 그런 성격이나 기질을 표현을 묘사를 할 때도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어 뱅컨 닝래냐? 그 사람 되게 조용한 사람이야 차분한 사람이야. 아우도니사이닝래냐그 사람도 성격이 조금 차분해고요. 아우 닝래, 투콜 닝래. 모든 사람이 다 침묵하고 있어라고 침묵이라는 표현도 가능하고요 헹, 가오, 콘, 닝, 폰, 마, 그러냐? 그 사람, 저, 그런 수다스럽, 그, 그러니까, 수다스럽지가 않아. 메, 폰, 수다스럽지 않고, 헹, 도, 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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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봤을 때좀차분하고 조용한 사람이야. 대성적인 사람 같아. 라고 표현이 되기도 하고, 가오, 닝, 때, 찡, 짱, 나. 가오, 닝, 때, 찡, 짱, 마, 그러냐? 그 사람 조용한데 되게 진실되버 เราก็เพื่มเงินเดือนก็ไ้กูบางโขนะดูนิ่งๆไม่เหมือนจะไม่คิดอะไรมากแต่จริงๆตอนนั้นเขาคิดยอะมากเลยเนี่ยคือ 저 일부 좀 어떤 사람들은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 진짜 속으로는 엄청 생각 많이 한다. 방콕이나 자도두난 자, อยู่นิ่งๆ,마ม닝คิดไม่,ไม่,คิด내마그가요 자, 복잡해 라고도 생각을 그렇게 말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요, 우리 닝닝도 배웠죠? 그럼 또 다른 표현도 한번 배워볼까요? 짜빨간